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훈앤정의 홈플래너.
정플래너입니다.
자, 오늘은 경기도 광주에서 가장 넓은 신축 빌라 현장을 다녀온 것 같습니다. 어디 다녀왔나요?
네, 경기도 광주에 위치한 이제 복층 타입을 저희가 영상을 찍었는데요. 과장님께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광주 지역에서는 이제 실내 공간이 가장 넓은 이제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어, 여기에 대한 간단한 정보를 좀 드리면은 이제 전용 면적은 스물세 평이나 됩니다. 그리고 이제 복층 현장이다 보니까 어, 위아래층 다 합쳐서 실사용 공간은 한 육십 평 정도 되는 굉장히 넓은 이제 방이 다섯 개까지도 나올 수 있는 신축 빌라 현장이었고요.
여섯 개나 나온대요.
여섯 개예요.
<laughs> 네, 여섯 개나 나온대요.
네, 여섯 개가 나오는 현장이었고요. 여기 분양가는 얼마였죠?
네, 분양가는 이제 삼억 사천으로 책정이 되어 있고요. 이제 기준층 기준으로는 이억 오천으로 책정이 되어 있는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어, 그 외에도 이제 대출 같은 부분은 이제 칠십 퍼센트가 담보로 나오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조금 일부 이제 분양가는 어, 회사채를 지원해주는 그런 매력적인 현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대한 장점 몇 가지 설명해 주세요.
네, 이제 바로 주변이 숲으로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상당히 이제 공기도 좋고, 그다음에 남향으로 배치가 된 집이어서 채광에도 상당히 좋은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언덕도 그렇게 높진 않고, 어, 평지 살짝 살짝 언덕 정도 되는 그런 위치에 있는 빌라 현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제 이천십구 년 마지막 날이에요. 십이월 삼십일일이죠.
음.
저희가 이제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됐지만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는 그런 훈앤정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올해도 잘 부탁, 아, 내년에도 잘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이천십구 년 마지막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난 필로티형 주차 공간으로 세대당 주차 백 퍼센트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오늘 저희가 안내해드릴 타입은 이제 복층 타입입니다. 복층 타입이 상당히 매력적으로 잘 나온 현장인데요. 좌측에는 엘리베이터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바로 이제 사 층 복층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복층 타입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과장님.
네, 과장님 아래층 필로티 주차장이랑 외부 설명 잘 해주시고 오셨죠?
아, 그럼요.
네, 그럼 이제 내부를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어, 일단 현관문은 코맥스 시스템 도어락 들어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자, 전실이 깔끔하게 잘 나와 있어요. 일단 바닥이나 벽 모두 이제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신발칸은 긴장으로 네 칸, 그리고 두 칸은 전신 거울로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중문은 이제 망임그물이 들어가 있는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아, 그리고 앞쪽에 일괄 소등키 들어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제가 일괄 소등키를 틀어봤는데요. 집에 채광이 너무 잘 들어와가지고 불을 켜나 안 켜나 그게 그건 것 같아요. 자, 일단 거실의 모습을 한번 보, 보시면요.
굉장히 넓죠. 이제 빌라에서 보기 힘든 이제 굉장히 큰 면적을 갖고 있는 그런 복층 빌라 현장이에요. 어, 바닥은 모두 이제 강마루로 되어 있고, 그다음에 벽은 모두 이제 이쪽 벽면, 소파 자리 쪽은 이제 실크 벽지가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아트 월 자리에는 이제 비앙코카라 패턴이 들어가 있는 이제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전방이 이제 뻥 뚫려 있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창호는 엘지 지인 창호 들어와 있고요. 아, 아쉽지만 이제 시스템 에어컨은 따로 준비되어 있지 않아요. 뭐 벽걸이형 에어컨이나 아니면은 스탠드형 에어컨을 따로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바로 뒤쪽으로 이렇게 주방 공간이 일자 구조로 뽑혀 있습니다. 어, 주방 공간이 꽤 넓은 편입니다. 그래서 이쪽 앞쪽에다가 식탁 같은 거 설치를 하시고 아니면 이제 아일랜드 식탁을 설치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주방 등 들어와 있고요. 식탁 설치하신 뒤쪽으로는 이렇게 일자 구조의 예쁜 상판 그리고 싱크볼 들어와 있고요. 상압으로 수납 가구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삼 구 가스레인지와 후드 들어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수납장이 긴 장으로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주방 용품을 이곳에 보관하시기 정말 유용하시, 유용하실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주방 뒤쪽으로는 이렇게 냉장고 자리 한 대 놓으실 자리가 있고요. 그 다음에 김치냉장고는 다용도실 쪽으로 한 대를 더 마련하실 수 있어요. 이쪽으로 한 대 더 마련하시고 반대편으로는 이제 보일러실과 세탁기, 건조기를 놓더라도 다 놓으실 수 있는 공간 충분히 준비되어 있고요. 수납 가구까지 안쪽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환기창도 준비되어 있어서 세탁실 특유의 그 냄새를 잡으실 수 있는 메리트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일 층에 방이 총 세 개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어, 일단 동선상 가장 앞쪽에 있는 방부터 넓이가 상당하죠. 근데 이 방이 안방이 아니에요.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 넓이가 어, 웬만한 이제 빌라의 안방만큼 크게 잘 나왔고요. 뭐 특별한 건 없지만 그래도 양쪽으로 창문 들어와 있고 채광 잘 들어오는 거 보실 수 있고요. 그다음에 에어컨이나 이런 건 따로 준비를 하셔야 돼요. 그런 작은 방의 모습을 안내해 드렸고요. 자, 이쪽에 이제 양쪽으로 방이 있는데 먼저 안방을 소개를 먼저 해드릴게요. 네, 안방 공간 역시 굉장히 넓은 크기를 자랑합니다. 창문도 역시 양쪽으로 나와 있고요. 아, 안방 같은 경우에는 이 뒤쪽으로 이렇게 파우더 공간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부부 욕실이 따로 마련되어 있어요. 자, 부부 욕실에는 샤워 파티션과 샤워 수전 들어와 있고요. 네, 일체형 비데가 포함되어 있는 양변기와 세면대, 그리고 수납 가구까지 거울 모두 준비되어 있는 안방의 욕실까지 안내를 도와드렸어요. 자, 바로 반대, 반대편에 준비되어 있는 중간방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이곳이 중간방이고요. 어, 넓이가 거의 방들 넓이가 굉장히 넓어요. 여기 전용 면적이 몇 평이에요, 과장님?
네, 전용 면적이 스물세 평이다 되다 보니까 굉장히 넓은 공간을 자랑하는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그렇죠. 스물세 평이 나오는 그런 전용을 갖고 있는 빌라는 어, 진짜 보기 드문데 여기는 스물세 평이나 되다 보니까 집 전체가 다 넓어요. 방들도 넓고 그 다음에 거실도 넓고. 자, 그리고 이제 이 층을 올라가시기 전에 이제 일 층 마지막 공간, 공용 욕실 공간은 우리 과장님께서 한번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네, 공용 욕실에는 안방 욕실과 마찬가지로 샤워 파티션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세면대, 여기도 비데가 설치가 된 양변기, 그 위로는 거울이 달린 수납 공간까지 모두 확보가 되어 있는 공용 욕실 공간입니다. 저희 과장님이 큰 체구를 저기다가 숨겨주셨군요.
<laughs> 네, 여기는 계단 밑 공간이에요. 이제 제가 여기를 들어와 있는 이유는 어, 보통 계단 밑 공간 층고가 굉장히 낮았는데 제가 서 있어도 이렇게 입구 쪽을 들어올 수 있는 높이의 층고, 그리고 깊숙하게 어, 이게 제 옷이 있어서 좀 지저분하네요. <laughs> 네, 이렇게 깊은 곳까지 창고를 사용하실 수 있게끔 계단 밑 공간을 활용해 주셨어요. 자, 이렇게 일 층 모든 공간을 안내를 도와드렸고요. 이제 거실 뒤쪽에 마련되어 있는 계단을 통해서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층 복층으로 올라왔어요. 어, 복층이 층고가 높은 데는 높은데 어, 층고가 낮은 데는 제가 서 있기가 살짝 힘든 정도의 높이에요. 그래도 뭐 어린 아이들이 놀기에는 충분한 높이고요. 어, 맘만 먹으면 방을 총 세 개를 만들 수 있는 구조예요. 일단 여기 같은 경우는 복층 거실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창문이 안쪽 나와 있고 저 뒤쪽까지 이렇게 공간이 있어서 수납 공간 같은 거 짜셔서 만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곳이 첫 번째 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쪽에 문을 설치하셔서 저 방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 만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참고로 저희 과장님 키가 백구십이 넘다 보니까 어떤 복층을 가도 층고가 낮게 보여요.
그렇죠. 층고가 조금 낮아 보여요. 그러니까 직접 오셔서 보시면 그렇게 낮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어, 복층에 이제 마련되어 있는 공용 욕실인데요. 욕실 높이가 굉장히 높습니다. 층고도 높고 그 다음에 샤워 시설 완벽하게 갖춰져 있고요. 세면대, 양변기 모두 준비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는 이제 복층 화장실이에요. 어, 샤워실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그뿐만 아니고 이 뒤쪽으로는요, 이렇게 싱크볼과 쿡탑이 연결되어 있는 어, 미니 주방, 보조 주방, 복층 보조 주방 공간이 있기 때문에 어, 이곳을 어떻게 사용을 해야 될까요, 과장님?
어, 복층 공간에 이제 모든 방이 세 개나 나오다 보니까 세대 분리도 가능한 이제 복층 공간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는 복층에도 보일러가 들어옵니다. 여기 보일러 혹시 아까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보일러가 있기 때문에 보일러가 복층에 나와서 어, 충분히 이제 실거주 목적으로도 사용이 가능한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 자, 이쪽을 이제 어, 주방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납장도 양쪽으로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도 뭐 서재나 아니면은 뭐 아이들 책 읽는 공간, 이런 공간으로 만드시면 충분히 쓸모 있는 공간이 될 것 같은 그런 복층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공간이에요. 테라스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공간, 테라스 공간으로 나왔습니다. 어, 일단은 굉장히 시야가 뻥 뚫려 있어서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오늘 영하 십구 도라 그랬거든요. <laughs> 지금 굉장히 추워요. 저희 과장님도 셔츠 하나만 입고 있는데 얼른 찍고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바닥은 모두 방부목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기역자로 크게 테라스가 나와 있어서 아까 보셨던 복층, 어, 주방 공간에서 활용을 하셔가지고 여기에 이제 바베큐 시설 같은 거 설치를 하셔서 이제 충분히 바베큐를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뒤쪽까지 쭉 공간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쪽이 아까 저희 나왔던 입구의 모습이에요. 자, 추우니까 얼른 들어가시죠. 이렇게 경기도 광주에 위치해 있는 복층 신축 빌라 현장을 안내를 도와드렸습니다. 여기 분양가가 얼마죠, 과장님?
네, 분양가는 이제 복층 같은 경우에는 삼억 사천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기준층 기준으로는 이억 오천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 경기도 광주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곳에 대해서 이제 대출 같은 경우는 이제 칠십 퍼센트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외에도 이제 분양가에 좀 도움이 되시라고 이제 회사채를 조금 빌려주시는 현장이었습니다. 자, 이곳에 대해서 더 궁금하시거나 어, 문의하실 점이 있으시면 저희에게 유선 문의 주시면 더 친절하고 상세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이 다섯 개까지도 뽑을 수 있는 경기도 광주 신축 빌라 현장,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전 내집마련연구소 김지훈 과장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내집마련연구소 공인중개사 주정근이었습니다. 세대분리가 가능한 경기도 광주 신축빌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천십구 년 올 한 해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내년에는 좋은 일만 가득하도록 기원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